부동산이 잡히지 않은 진짜 이유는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죠. 규제를 하지 않았기 때문이다. 아니, 문통 때부터 그렇게 규제를 많이 했는데 무슨 소리냐. 제대로 된 규제를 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두 가지에 대해서는 제가 늘 이 주장을 펼쳐왔는데요. 이 말씀을 드리니까 상당히 많은 댓글에 다주택 규제를 엄청나게 했다. 다주택자가 어디에 있느냐? 통계상으로는 그렇지 않습니다. 서울에 있는 주택이 삼백십칠만 채, 다주택자 소유가 최소입니다. 최소. 그냥 백만 채 이상 된다고 보시면 돼요. 여기에 제가 알기로 법인 물량은 계산이 통계가 안 잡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법인까지 합치게 되면 제 개인적인 생각은 특히 법인은 강남 쪽 아파트에서 많이 활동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여러분이 다주택자가 없다고 말씀하시는 것은 다주택자 비중이 십사 점 구 퍼센트이기 때문에 십오 퍼센트라서 그렇게 말씀하실 수가 있어요. 근데 그게 사람 수가 중요한 게 아니죠. 만약에 일 퍼센트가 주택의 절반을 가지고 있다면 그건 더 문제거든요. 다주택자의 수가 문제가 아니고 다주택자가 가지고 있는 주택의 수가 문제다. 그게 얼마다? 최소 삼분의 일 이상. 법인 통계는 안 잡혀 있는 것 같다. 어, 규제를 했습니다. 상당히 강력한 규제를 했는데 임대사업자만 등록하면은 그 규제를 면제해 줬습니다. 십구 년인가 이십 년도에 임대사업자 특혜를 정부에서 깨닫고 이걸 폐지를 시키죠. 그래서 문통이 민주당 국회의원 다주택 팔라고 지시한 후에 임대사업자와 별도로 모든 다주택자의 규제를 유예시킵니다. 이천이십 년까지 팔으라고 한 다음에 유예를 해줍니다. 그래서 문통 때 유일하게 규제했던 연도가 이십일 년도였고, 어, 그래서 이십이 년도에 하락이 나옵니다. 정권이 바뀌고 윤통이 바로 유예를 시작해서 지금까지 유예가 되었습니다. 단 한 번도 부동산을 규제한 적이 없다는 제 말씀을 이해하시겠죠? 그 결과가 바로 서울주택의 삼분의 일 이상이 다주택자에게 넘어가 있다. 그럼 백만 채가량 가-, 가지고 있는 이 다주택자들은 어디에 사는 사람들이었느냐? 이들은 강남 삼 구에 사는 사람들이 가장 많았다고 합니다. 전 임대사업자 여기에 대단히 문제가 있는 것 중에 가장 핵심적인 것은 전세를 준 사람도 임대사업자 등록을 가능하게 해줬고, 이게 너무 큰 실수죠. 왜냐하면 갭 투자를 다 전세를 끼고 끼고 했었거든요. 그러면 지금 다주택자 물량이 왜 이렇게 안 나오고 있느냐? 이때 신청한 사람들이 팔 년 장기 임대를 한 사람들이 아직 팔 년이 안 된 겁니다. 언제 돼요? 올해 여름부터 팔 년을 채우는 사람들이 많이 나온다. 그때 그 팔 년 장기 임대 다주택자들이 올 여름부터 팔 년을 채우게 됩니다. 조금 구분을 하셔야 돼요. 팔 년 임대 다주택자는 오월 중과를 시행해도 세금이 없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되겠어요, 그러면요? 중과가 시행되는 오월까지는, 그죠? 팔 년이 안 된 다주택들이 이제 팔려고 이제 내놓게 될 것이고, 상당히 많은 다주택자들은 그거랑 상관없이 가지고 있다가 이제 여름 지나서부터 올해 하반기 내년에 몰려 있습니다. 이제 그들이 드디어 이 주택을 성공적인 갭투자의 수익을 실현하기 위해서 올해 하반기부터 나온다. 그래서 제가 올해 하반기부터가 상승이 멈추고 이천이십칠 년이 하락의 첫 해가 될 수 있다. 근데 문제가 있어요. 이재명 대통령이 강하게 추진하는 거는 저도 참 이렇게 열심히 하는 사람이 있을까 싶은데 저는 이 점이 너무 안타깝습니다. 어, 대출 규제가 이상 이억이라고 하면은 사실상 이제 매수세를 끊어, 끊어 놓는 거거든요. 이건 갭 투자자가 아니라 사실상 일 주택자라고 해도 이 정도면 살 수 있는 사람이 많지가 않습니다. 저는 그래서 대출의 규제가 너무 과도했고 그보다 먼저 다주택 규제가 지금이 아닌 지금 이월에, 그러니까 일월, 일월이죠. 사실상 일월이 아닌 작년 유월에 발표했다면 지금 이미 육 개월이 흘러가 버렸어요. 취임 후 바로 발표하셨다면은, 취임 후에 내년 오월 후에 유예가 절대 없다라고 발표하셨다면은 어땠을까? 그렇다면 집값은 지금 어떻게 되어 있을까? 대출 규제도 해야죠. 하긴 해야 되는데 적정히 금액별로. 낮은 가격이 더 많은 대출을 되는 거 말도 안 되고요. 차라리 여기를 육억으로 하고 여기를 이억으로 하든지. 이게 뒤바뀌었을 때 어떤 게 나오느냐? 매도하려고 해도 매수세가 없지요. 그죠? 게다가 조정지역, 토지거래, 뭐 거주 의무 이러면 어떻게 되나요? 저는 만약에 여러분이 제 생각에는 이것뿐이 없는데, 그죠? 제, 제 머릿속으로 아무리 굴려봐도 이것뿐이 없거든요. 실거래가도 허수거래도 아직 제도적으로 완전히 개선이 안 돼 있기 때문에 가격은 어쨌든 고공행진하게 해놓을 거고, 걔네들 투기 세력들이. 근데 뭐예요? 팔 수가 없어. 거래량이 없어. 그럼 가격 하락은 경매가 나오면서 시작이 되겠죠. 어떤 분이 이렇게 얘기해요. 아, 그럼 그때 가서 규제를 완화하면 된다고 하는데 여러분, 이게 그렇지가 않아요. 왜냐하면은 이십이 년도랑 지금 이십육 년도랑 이 다주택자들이 감내해야 되는 그 대출 이자의 부담이 다르다는 거예요. 이미 사 년 동안 더 많이 그들이 힘들어하고 있다는 거예요. 어쩌면 어거지로 지금 임대사업자 팔 년만 채우고 팔아야지 하는 다주택자들이 굉장히 많을 수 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시간에는 정말로 다주택 중과가 시행될 것인가, 만약 시행된다면은 조금 완화될 것인가, 어떨 것인가, 그리고 상속세는 어떠할 것인지. 제가 이재명 대통령 상속세 말씀하기 전부터 제가 얘기했죠. 그거 안 지켜질 것 같다고. 결국 말을 바꿨잖아요. 그죠? 근데 상속세가 언젠가는 시행이 되는데 그게 언제일까? 상속세 줄이는 거 말, 말씀드리는 겁니다. 네, 그거에 대한 말씀도 다음 시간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